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내 감정을 잘 조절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남의 실수나 내 실수를 이제 경계하면서 하는 말 중에 이제 주로 쓰는 표현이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진다 이런 말 있죠. 그리고 자기 무덤 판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떨 때 우리가 그런 말을 주로 잘 쓸까요? 자기 감정에 못 이겨서 이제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결국 자기가 손해볼 만한 행동을 이제 스스로 할 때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감정에 자기가 휘둘리지 않도록 이제 자기를 잘 관리하고 컨트롤하는 거 무엇보다 중요하죠. 오늘은 이제 내 감정을 내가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래서 내 일을 내가 그르치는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나를 한번 이제 단단하게 한번 체크하고 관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감정의 노예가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일망치지 않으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비이성적이 될 만한 상황하고 거리를 두시는 거예요. 감정에 휘둘리면 가장 큰 부작용이 잘못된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막 이제 잘못된 선택하고 자책하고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고 우리가 막 이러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결혼이 좀 늦어진, 아직 미혼인데 부모님이랑 이제 같이 사는 거예요. 근데 평소에 이제 늦게 들어가고 이제 서로들 바쁘니까 별 대화가 없다가 주말이니까 이제 늦게 잔단 말이에요. 그러면 늦게 자고 일어난 그 나이 먹고 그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그 자식을 본 부모님이 한숨 쉬고 잔소리하고 그렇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제 밥 안 먹는다 그러고 뭐 왜 그러냐 그러고 뭐 싸우고 문 확 닫고 들어가고 뭐 밥도 안 먹고 막 속상하게 서로 말싸움하고 이제 이런 경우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주말에 그렇게 부모님이 잔소리해서 부모님이랑 사이가 나쁘다고 투덜댄다고 이게 해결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내가 뭔가 이제 이성적으로 처리하지 않아서 후회할 만한 어떤 그런 상황이 뻔히 주말마다 벌어진다. 이걸 알게 되면 새벽부터 스케줄 만들어야 되는 거죠. <laughs> 그게 서로 행복하게 사는 거잖아요. 이게 불편한 사람하고 불편한 상황을 최대한 멀리하고 만들지 않는 노력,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서 중요한 거죠. 상대를 위해서 중요한 것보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 원인이 되는 어떤 이제 사람과 상황을 멀리만 해도 내가 이제 감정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확률이 확 떨어지는 거죠. 예를 하나 더 들어서 이제 그 맞벌이 부부인데 주말에 난 막 대청소하고 화장실 청소하고 베란다 청소하고 뭐 이불 널어서 말리고 이러고 있는데 하루 종일 남편이 누워서 TV만 본다. 그러면 이제 나는 이거 하는데 당신은 왜 안 하냐 이러면서 그걸 매 주마다 싸움이 된다. 그리고 서로 굉장히 이제 어떤 부정적인 감정만이 표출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남편을 고쳐서 나랑 똑같이 열심히 청소하게끔 만드는 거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나도 청소 안 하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이제 서로 벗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있는 남편이 만약에 너무너무 화가 난다. 그런 남편을 보는 것만 내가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난다. 그러면 가장 현명한 방법은 청소 안 해도 돼요. 청소하지 말고 나도 주말 아침부터 그 상황에서 멀어지는 어떤 다른 스케줄을 만드는 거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무슨 내가 이제 원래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거 주말에 나가서 전람회를 간다든지, 아니면 뭐 도서관에 가서 처박혀 있다든지, 아니면 친구를 만나서 어디 이제 뭐 하루 갔다 올 만한 어떤 여행을 떠난다든지, 뭐 자전거를 탄다든지, 우리가 내가 해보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어떤 그런 불편한 상황과 거리를 두는 거 대단히 어떤 나의 일상을 좀 이성적으로 돌아가게끔 만드는 거죠. 자, 두 번째, 예민해지는 특정 상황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제일 예민해지는 상황, 내가 감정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이 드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의 직전, 그리고 촬영, 지금처럼 이제 촬영하는 어떤 이제 그런 스케줄의 직전, 그 다음에 원고 마감, 이제 오늘까지 마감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내일까지 마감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원고 마감 직전, 이렇게 나를 압박하는 어떤 상황, 나를 이렇게 초긴장 상태로 몰아넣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나한테 뭘 물어보거나 뭘 해달라고 하거나 뭐 전화를 걸거나 이러면 이게 상태가 굉장히 투명스럽게 돼요. 그래서 좋은 소리가 안 나가는 거죠. 근데 남들한테는 그렇게 차마 못 하잖아요. 만만한 가족들한테 그런단 <laughs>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가족들 입장에서는 어이없는 거죠. 전화했는데 굉장히 퉁퉁대고 막 이러면 제가 왜 신경질이야? 이게 서운한 거죠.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어떤 상황, 제가 예민해지는 특정 상황을 가족들한테 다 얘기해 줬어요. 그런 상황을 다 얘기하고, 그럼 이제 그런 상황인 줄 모르고 가족들이 전화를 하면, 아, 지금 마감인데, 지금 강의 들어갈 건데, 지금 10분 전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주 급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이제, 아, 제가 저라는 사람이 굉장히 예민해 있다는 걸 이제 미리 들어서 알기 때문에, 아, 알겠어, 이렇게 하고 이제 감정 상할 일 없이 전화를 끊는단 말이에요. 나중에 상황 정리되면 전화해줘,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예민해지는 특정 상황을 자기가 알고 주변에 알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경우는 어떠세요? 일단 컨디션이 떨어지고 감정적인 부분이 별로 안 좋은 특정 상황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월요일 아침이 그렇다고 치자고요. 월요일 아침이. 그러면은 이제 그런 예민해지거나 굉장히 컨디션이 다운되는 게 내가 항상 월요일 아침이다. 그러면 그 상황을 바꿔보도록 이제 노력하는 부분이 중요해요.
일요일에는 딴 때보다 대단히 좀 일찍 잔다. 뭐 스트레칭도 하고 운동도 하고 좀 일찍 잔다. 왜 그런가 하면 월요일 아침에 굉장히 컨디션 좋게 일어나려고. 그리고 월요일 아침에는 다른 날보다 좀 일찍 일어나서 나를 위한 뭔가를 하는 게 대단히 내 정서적인 안정감이 좋습니다. 월요일 아침 월요병 겪고 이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월요일 아침 되면 굉장히 기분이 다운되시는 분들은 월요일 아침은 일요일 날 일찍 자가지고 더 일찍 일어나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거예요. 나한테 유익한 거, 운동을 하거나 책을 보거나 뭐 일찍 출근해서 월요일 아침에 막 밀리는 그 차에서 막 운전, 월요일에 도로 사정도 더 안 좋으니까. 그런데 훨씬 더 일찍 나가서 회사 앞에 가서 아침을 먹으면서 내가 이제 2시간 동안 나 공부하고 들어가야지. 평소에는 안 하지만 2시간 동안 뭐 1시간이라도 책 읽고 들어가야지. 그러면 월요일 아침부터 스타트가 굉장히 좋아지면 마음이 놓여요. 그리고 마음을 여유롭게 마음이 되니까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도 굉장히 여유로워지고, 아, 뭐 월요일 아침 굉장히 good start야, 이렇게 스스로가 만족스럽고 안심하게 된다고요. 그럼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이제 내가 굉장히 기분이 저조한 어떤 상황을 파악해서 그거를 바꿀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난히 예민해지는 어떤 그 상황을 바꾸도록 하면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 보시고요. 자, 세 번째는요, 내 감정을 굉장히 잘 다루기 위해서는 감사에 집중하셔야 돼요. 저는 일어나면서 맨 먼저 그냥 일어나자마자 감사합니다 기도를 시작해요. 습관이 아니고요. 나이 먹을수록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밤새 아무 일도 없이 식구들이 아침부터 일어나서 학교를 뛰어나가고 직장을 뛰어나가고 이런 거, 운동 가고 일하러 갈 사람 가고 이러는 거, 이거 정말 너무 기쁜 일인 것 같아요. 별일 없이 아침에 막 누룽지 끓여서 이제 막 아침으로 누룽지 끓여서 막 먹으면서도 맛있는 아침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가 이게 습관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마음의 평안이 저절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려운 일이나 정말 성질나는 일이 딱 생기잖아요. 그럼 거기에 집중해서 열받아 하는 나를 느낄 때 또, 아, 이거 아니지, 스탑! 여러분들이 스스로 걸어주셔야 돼요. 열받아봐야 바꿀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무슨 관계의 문제나 금전적인 문제가 굉장히 날 열받게 하는데 이 상황을 바꿀 수 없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내 생각의 방향을 바꿔야 그 부정적인 상황 때문에 내가 휘둘려서 그르치는 일을 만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르치는 일을 만들면 이제 후회밖에 더 하겠어요? 긍정적인 면에 집중해서 긍정적인 일을 더 많이 생각하는 거죠. 작은 일에 감사하는 습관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 자녀 때문에 굉장히 막 열받아요. 그러면 아, 그래도 건강하니까 얼마나 감사해. 그걸로 됐어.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 너무 중요하고요. 그게 정말 진실이에요. 진실 그게.
그리고 굉장히 감정적으로 이제 그래 건강하니까 됐지 뭐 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이제 내가 마음이 이렇게 좀 여유로워지잖아요. 그럼 그때 이야기하는 거, 한 박자 쉬었다가 감사를 하고 나서 이야기하는 거, 아무리 자식들한테도 컴플레인 할 때도 이제 달라지죠, 느낌 자체가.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감정에 새로운 이름을 붙이세요. 예를 들어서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내가 막 하고 있었어요. 본부에서 하는 건데, 근데 사흘 남았는데 갑자기 대표이사가 참석을 한대요. 그럼 이 상황에서 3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웬 날벼락이야. 대표이사가 참석한대. 그럼 그때부터는 잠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지수가 거의 최고조로 올라간다 이거죠. 그럴 때 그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뭐예요? 스트레스 최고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점점 더 부정적인 감정이 이렇게 그야말로 이렇게 아주 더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새로운 이름을 내가 일부러 붙이는 거예요. 이거 갑자기 재미있어지는데 이렇게 <laughs> 이거 판이 커졌는걸 이렇게. 그래서 내가 말해서 그 소리를 내가 들으면 내 감정도 변하기 때문에 이 방법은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그렇게 해야 돌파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나 죽을 것 같아 이런다고 해결이 나겠어요? 안 하거나 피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정면으로 돌파를 하는데 그 감정에 새로운 이름을 바꿔다는 거, 이거 효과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영업팀인데 너무 많이 그 매출 목표를 떠맡은 거예요. 그러면 난리 치고 막 무슨 윗사람 욕하고 뭐 후배들 앞에서 뭐 난리 난리 치고 내가 이놈의 회사를 때려쳐야지 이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다 비정상적인 인간들밖에 없어, 이렇게 뭐 난리를 쳐봐야 모양만 빠지고 사기만 떨어지지 뭐 좋은 일이 있겠어요, 리더로서. 스트레스는 받지만 아 이거 다시 새 이름을 붙여야 돼요. 그 부정적인 감정에. 일이 재미있게 돌아가는데 이건 장르가 뭐야? 호러물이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공포물이야? 코믹이야? 아무튼 재미있게 되었어. 미션 임파서블이지만 일단 이거에 대한 어떤 우리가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 이렇게 감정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에 새 이름을 붙이면서 솔루션을 찾는 내 사고방식, 이것이 바로 내 감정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